운의 법칙 제임스앨런 일 장 챕터 삼 에너지와 파워. 우주의 에너지는 얼마나 놀라운가. 결코 지치지 않고 무궁무진하며 영원히 움직임을 멈추지 않는다. 또한 원자와 별속을 오가며 끊임없이 열렬하게 맥동하는 힘으로 찰나에 스쳐가는 조화로움의 양상을 전해준다. 인간은 이 창조적 에너지의 한 부분이다. 인간 안에서 우주의 에너지는 애정, 열정, 지성, 도덕성, 이성, 이해 및 지혜와 같은 정신적 능력의 조합을 통해 발현된다. 인간은 에너지를 무작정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사용하고 통제하며 지시한다. 인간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이 외부 에너지의 통제력을 획득하면서 그것들이 순종적으로 봉사하도록 만든다. 동시에 자신의 내부의 힘, 즉 사고의 미묘한 에너지 역시 통제하여 조화와 행복의 통로로 이끌어간다. 조화로운 우주에서 인간의 자리는 노예가 아니라 왕이며 악의 통치 아래에 있는 무력한 도구가 아니라 선의 법칙에 따르는 지휘관이다. 인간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함께 다스리는 권능을 지녔으며 진실의 지배자, 자신의 주인, 순수하고 영원하며 창조적인 에너지 저장고를 지혜롭게 사용하고 통제하는 자이다. 그런 이는 부끄러움 없이 강하고 용맹하며 온유하고 친절하게 이 땅 위를 걸을 자격이 있다. 그러므로 더는 자기 비하에 굴하지 않고 완벽한 인간다움의 위엄 안에서 스스로 꼿꼿하게 걸어야 한다. 이기심과 회한에 몸부림치지 않고 죄 없는 삶의 숭고한 허용 속에 굳건하고 자유롭게 서야 한다. 인간은 오랫동안 자신을 사악하고 나약하며 무가치한 존재로 여기며 그 상태에 만족해왔다. 그러나 세상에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제 인간은 떨치고 일어나 자신이 순수하고 강력하며 고귀한 존재라는 영광스러운 발견을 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떨치고 일어난다는 것은 외부의 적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다.
이웃, 정부, 법률, 정신, 공권력에 맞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지배하며 괴롭히는 무지와 어리석음, 비참함에 대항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인간을 노예화하는 것은 오로지 무지와 어리석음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깨우침과 지혜가 인간에게 왕국을 되돌려 줄 것이다. 굳이 인간이 나약하고 무력하다고 외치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하라고 두고 나는 인간의 강인함과 힘을 기르겠다. 어린이가 아니라 성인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배우기를 열망하고 성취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세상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소한 개인의 방종, 이기적인 욕망, 비열한 생각을 버리고 탐욕과 후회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해 이 글을 쓴다. 진실은 경박하고 사려 깊지 못한 사람들과는 맞지 않다. 삶에서 승리하는 일은 하찮은 것, 주변을 맴돌거나 어슬렁거리는 사람들과는 관계없다. 인간이 주인이다. 그렇지 않다면 법을 거스르는 행동 따위는 할 수 없을 것이다. 나약함은 인간이 강하다는 표시며 죄를 짓는다는 건 성스러운 능력을 반대로 쓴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인간이 지닌 약점, 인간이 저지르는 죄는 에너지를 잘못된 방향으로 힘을 잘못되게 쓰는 게 아니면 무엇일까? 이런 의미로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은 약한 게 아니라 강한 게 맞다. 다만 무지할 뿐이다. 자신의 힘을 옳은 방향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행사하며 사물의 법칙을 따르기보다 역행하는 것일 뿐이다. 고통은 잘못된 방향으로 비틀린 힘이 그 반동으로 되뒤트는 것이므로 악인이라 해도 행동을 바로잡으면 선해질 수 있다. 죄를 지어 비통해하고 있다면 악행을 멈추고 그 반대의 미덕을 갖추면 된다. 이렇게 하면 나약함에서 벗어나 강해지며 무력함이 힘으로, 고통이 행복으로 전환된다. 에너지를 악덕의 옛 통로에서 끄집어내어 미덕의 새로운 통로로 옮기면 죄인도 성인이 될 수 있다. 우주 에너지는 무한하지만 특정 형태를 띨 때는 총량이 엄격히 제한된다. 사람에게 일정한 양의 에너지가 있는 건 이런 이유다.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에너지를 잘 사용할 수도 잘못 사용할 수도 있으며 보존하면서 집중시키거나 낭비하여 흐트러 버릴 수도 있다. 에너지를 이로운 목적에 사용한다는 것이 지혜다. 영향력과 힘을 가진 사람은 모든 에너지를 한 가지 위대한 목표에 맞추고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인내하고 노력하면서 기다린다.
이런 사람은 다른 방향에 있는 더 즐거운 것들은 기꺼이 외면한다. 어리석고 나약한 사람은 대개 당장 욕망을 충족시키는 쾌락에 생각이 맞춰져 있다. 그들은 일시적인 변덕과 충동에 따라 살기 때문에 쉽사리 짜증을 내며 마음이 피폐해진다. 한 방향으로 사용된 에너지는 다른 방향으로 사용할 수 없다. 이것은 정신과 물질 모두에서 보편적인 법칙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것을 보상의 법칙이라고 불렀다. 특정 방향에서 무언가를 얻으면 반대 방향에서 반드시 손실을 본다는 것이다. 자연은 항상 균형을 잡으려 한다. 빈둥거리며 흘려보낸 에너지가 다시 일에 쓰이는 법은 없으며 쾌락을 쫓으면서 동시에 진실을 추구할 수는 없다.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성질을 부리는 데 쓰는 힘은 미덕의 저장고에서 주로 인내를 끌어다 쓰는 것이다. 영적 차원에서 보상의 법칙은 희생의 법칙이다. 순수함을 얻고 싶으면 이기적인 쾌락을 희생시킬 수밖에 없다. 사랑을 얻고 싶으면 증오를 버려야 한다. 미덕은 악덕을 포기해야 얻어진다. 착실한 사람은 세속적, 지적, 영적 분야에서 성공적이고 강력하며 지속적인 성취를 이루려면 욕망을 억누르고 달콤해 보이는 것, 심지어 중요해 보이는 것들까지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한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차린다. 결심이 굳은 사람은 취미, 신체적 및 정신적 탐닉, 유쾌한 동료관계, 매력적인 즐길 거리뿐만 아니라 인생의 중심 목적에 걸맞지 않은 것은 모두 다 희생해야 함을 안다. 그들은 시간과 에너지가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고서 하나를 줄여 다른 하나에 집중한다. 어리석은 이들은 무위도식, 탐욕스러움, 방종, 하잘것없는 쾌락, 공허한 잡담, 증오에 찬 생각, 열정의 성마른 폭발, 헛된 논쟁과 오지랖 넓은 참견에 에너지를 낭비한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이 운이 좋아서 유리하고 성공적인 삶에 필요한 것들을 갖춘 것이라고 불평하고 의무를 다하기 위해 스스로 희생하고 인생의 과업을 충실히 수행하는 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온 품위 있는 이웃들을 질투한다.
공정하며 진실을 말하고 자기 일을 묵묵히 해내는 사람. 세상은 그런 사람을 귀하게 여긴다. 자기 일에 충실하며 인생의 과업을 완벽하게 성취하는 데 온 에너지를 집중하라. 다른 이의 일을 질책하거나 간섭하지 않도록 한 걸음 물러나라. 그러면 삶이 단순하고 강력하며 행복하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우주의 본질은 선하고 강하다. 따라서 우주는 강하고 선한 자들을 보호한다. 그래서 악함과 나약함은 스스로 붕괴하고 결국 흩어져 소멸하고 만다. 강한 것이 살아남는 적자생존은 절대로 잔인하지 않다. 이것은 자연 법칙이면서 또한 영적인 법칙이기도 하다. 더 강한 짐승이 더 높은 유형으로 진화하는 것이다. 더 고결한 도덕적 자질을 지닌 사람이 속박에서 놓여나는 것과 같다. 이들의 도덕적 자질은 저열한 성향들을 압도하며 끝내 파괴해버린다. 가장 확실한 것은 저열한 쪽에 지배권을 넘겨주면 파멸이 초래되며 외부의 삶, 내면에서 벌어지는 진실의 싸움에서 모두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이다. 저열한 삶에 주도되면 고결한 삶을 잃어버리며 더 저열한 곳에 이르면 아예 모든 것을 잃게 된다. 악의 궁극은 존재하지 않음이기 때문이다. 반면에 고결한 쪽에 헌신하면 삶이 보존되며 아무것도 잃지 않는다. 세상이 소중하다고 하는 많은 것들을 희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소중한 것은 희생되지 않는다. 진실이 아닌 것, 가치 없는 것들은 멸망한다. 선과 진실에 헌신하는 사람은 이것들의 멸망에 만족하면서 결국 희생의 날이 끝나고 모든 걸 성취하는 지점에 서게 된다. 외부 삶의 투쟁에서 살아남고 내면에서 벌어지는 진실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강해져라. 강인함은 삶의 승리라는 전당을 짓는 확고한 기반이다. 동기와 확고한 결심이 없는 삶은 초라하고 빈약한 상태로 불안정하게 떠다니게 된다. 그러므로 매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한 목적에 따라 행동을 결정해야 한다. 그 행동이 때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마음이 옳으면 행동이 그릇될 일은 없다. 때로 특히 큰 스트레스를 받을 때 넘어지고 길을 잃을 수 있겠지만 그럴 때도 내면의 도덕적 나침반에 따르는 한 빠르게 자신을 회복하며 오히려 더 현명하고 강해질 것이다. 도덕적 나침반을 버리고 불확실한 표류에 자신을 내맡기면 탐닉에 빠지지 않으면 된다.
양심을 따라가라. 신념에 충실해라. 지금 옳다고 여기는 일을 하고 미루는 버릇, 우유부단, 두려움은 모두 버려라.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상황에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라는 확신이 들 때는 그 일을 해라. 불확실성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고 해도 약한 쪽보다 강한 쪽을 선택해라. 우리가 취한 조치가 최선이 아닐 수는 있지만 그게 우리가 아는 한 최선이라면 그 일을 하는 것이 우리의 명백한 의무다. 진심으로 발전하고 싶어 하며 배울 의지가 있다면 우리가 그 일에서 더 나은 방법을 터득하게 될 것이므로 행동하기 전에 심사숙고하고 실천 단계에서는 망설여서는 안 된다. 화와 완고함, 색욕, 탐욕을 멀리하라. 화를 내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다. 배움을 거부하거나 자기 방식을 바꾸지 않겠다고 우기는 이는 어리석은 자다. 그는 어리석은 채 늙어갈 것이며 검은 머리가 희게 변해도 존경과 명예를 얻지 못한다. 색욕을 앞세우는 이는 에너지를 오로지 쾌락에만 쏟을 뿐 인간다움과 자기 존중에는 전혀 힘을 기울이지 않는다. 또한 탐욕스러운 이는 인간 본성의 고결함과 참된 삶의 영광은 보지 못하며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대신 지옥의 비참함을 영속시키는 데 에너지를 모두 써버린다. 모든 인간에게는 힘이 있다. 이 힘을 아래로 파고드는 데 쓸 수도 위로 올라가는 데 쓸 수도 있다. 이기심에 차서 헛되이 날려버릴 수도 선을 실천하며 보존할 수도 있다. 우리를 짐승으로 만들 수도 신으로 만들 수도 있다. 어떤 방향으로 힘을 발휘하는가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 나는 마음이 약해 같은 생각은 거물이다. 정신적 힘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여 약점을 강점으로, 에너지를 힘으로 바꿔야 한다. 생각을 고결한 통로로 돌려라. 헛된 갈망과 어리석은 후회를 버리고 불평불만과 자기 연민을 끊어내고 사악한 것들과 어울리지 말아라. 얼굴을 들어라. 성스러운 힘으로 일어나 마음과 삶에서 온갖 저열함과 나약함을 몰아내라. 그렇게 징징대는 노예의 거짓된 삶이 아닌 승리의 주인이 되어 진정한 삶을 살아라.